옛 일을 떠올리며 시인은 전설을 노래하네. 신들은 속세에 내려와 오랜 시간을 머물렀구나. 오, 바빠서 여유도 없는 자가 음유 시인의 즐거움을 방해하려는 거야? <coughs> 평범한 사람들에게 들려줘선 안 되는 노래가 있지. 왜냐면 그건 창공의 바람을 불러올 테니까. 물들어라. 바람에 떠드는 건 말과 노래만이 아니야.
높은 하늘에 홀로 뜬 구름. 해가 지자 하늘의 고향에 그림자가 비추네. 아, 마지막 구절이. 하, 진짜. 시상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니. 하! 흥! 앗! 하! 바람을 타고. 흐짜!
누님, 정말 이나즈마 사람인 절 믿으세요? 사람 마음은 바다 날씨처럼 변덕스럽잖아요.
녀석, 네 됨됨이는 벌써 파악했어.
이미 간파하신 거군요.
내가 저런 조무래기 따위 혼자 처리 못할까봐?
짜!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맞다. 마지막 구절은 나그네 마음이 흔들리구나 가 좋겠어.
거기서! 자, 요새 요마들이 날뛰는 게 다 네 짓이었구나. 순순히 항복해. 어? 어? 얼음 꼭두각시?
위장은 요마의 특기. 방심해선 안 돼. 영혼 소환. 기와 정신을 하나로. 올바른 길로 돌아와 목숨을 보존하리. 차가운 얼음의 화신! 흑! 흐!
<laughs> 요마가 들끓는 건 재앙의 징조야. 설마 정말 스승님 말처럼.
아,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방금 사용하신 도술이 제가 어릴 때 배웠던 것과 비슷하던데 누구시죠?
난 신학, 산속에 사는 아무개일 뿐이지. 그것보다 몸이 뜨거운데 괜찮아?
아니, 맞다. 내 얼음 과자. 잠깐. 신학? 설마 당신은 내 이모?
나루카미의 국토는 1100년 동안 변한 적이 없지. 길과 골목이 모인 곳엔 라이덴 쇼군의 거처가 솟아있어. 그곳에서 애증이 뒤얽힌 세상을 내려다보면 보이는 건 변화무쌍한 족쇄에 불과해. 자색 번개의 위세로 찰나의 꿈을 다스리리. 의미 없는 애착이든 우매한 과욕이든 사라질 이슬을 털어내고 쇼군이 쫓는 것은 무념무상의 영원함이야.
영원만이 천리에 가장 가깝도다. 위강 아래 속세는 그림자와 같지. 환영은 부세처럼 본질에 의존해서 간신히 살아가. 포영 아래 묻힌 고요함이 이곳 본질이지. 그게 바로 영원, 무념, 단절! 부세 속에서 잠을 자야만 꿈을 꾸는 게 아니다. 모든 게 덧없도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